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아줌마 요 골목길 댕기다 보니까요. 아니 요 아줌마 골목길 댕기다 보니 빈집이 많네요.
여기도 빈집인데 이제 이사 왔어요.
요 어른들 다 어디 가셨어요?
어른들 다 돌아가시고 저 딴 동네에서 이사 왔어.
예. 딴 동네에서요.
네.
이리 곱게 곱게가 어디 갈라고요?
오늘 어디 가세요?
예? 예?
<laughs> 돈 벌러.
아, 노인 일자리 간다.
어디요?
어, 그래? 아니야.
그러면요.
있어, 있어.
있어요.
한, 한 달에 이백만 원.
아르바이트 하는 게요. 한 달에 이백만 원요.
알아? 어.
아니, 아주 진짜라요.
<laughs> 야, 난 거짓말 할 줄 몰라.
우리도, 우리도 좀 데려가요.
와, 저도요.
한 달에 이백만 원 우리도.
그거는 뭐,
어딘데요?
아니, 우리도요. 내 북, 아니, 아니, 북, 북 놓고.
그건 천만 원 아닌가?
아니, 우리 아줌마, 우리, 우리 데리고.
아재, 저도 아재, 저도 같이 가요, 아재. <laughs>
아니, 그러면은, 지금도 그러면 아르바이트 일을 하시는구만요.
네.
예? 또 와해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와해요.
그냥 내 건강을 위해서 하지.
내 건강을 위해서.
예. 이래 하니까 건강하고 활기차고 재미 좋습니다.
예. 예. 일을 하니까. 그러니까 뭐 돈도 돈이, 돈이지만 내가 일을 가지고 참, 원래 연세가 어찌 되시는데요?
맞아요. 기쁨이 칠십칠 세.
아, 그럼 아직까지 그러면 중년이네요.
될, 네, 될 수 있어.
일, 일할 나이라요.
네.
요즘 땡겨 보니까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어쨌거나 그래, 그렇게 내가 어쨌거나 일을 한다는 게 그리 좋더라 이 말이지요.
예, 예, 예. 아주 재미 좋고 좋습니다.
그러면 일을 할 때하고 안 할 때하고 뭐가 달라졌어요?
이, 차이점은 뭐 돈 안 벌면 이래주고
차이점.
예.
돈 벌면 힘나고.
그럼 그 돈으로 뭐해요?
어이? 자식들도 주고 나도 쓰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영감하고 여행도 댕기고.
아,
야, 참말로 진짜. 참말로 진짜 우리 아줌마는 그 얼굴도 고운데 마음도 어째 그리 고와요, 참말로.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줌마 어쨌거나 안 그래 땡겨보니까요.
네.
빈집이 많아서 옛날에 그 어른들 다 사, 이 집에 사셨구나. 그런 생각이.
네, 네. 이 집에도 참 그거 한데 다 돌아가셔.
그러니까요. 아줌마, 어쨌거나 아줌마 오래 사셔야 돼요.
네. 네,
맞아요. 오래 사셔요.
아줌마 백, 아줌마 백 세까지 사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동네는 동네 어른들이 다 좋고 긍정적.
알았지요? 아이고, 세상에. 아따, 닦아놓으니 또 깨끗하네요, 어머니요. <laughs> 그 이걸, 이걸 몇 번이나 들었어요.
<laughs> 뭐 수도 없지요 뭐. 하루 삼시세끼는 먹을게.
아이고, 참말로 진짜.
<laughs> 수도 없이 들었지. 그리 저거 저 이 다 빠지고 <laughs> 내줘.
근데 어머니 이걸 와 안 버리고 이래 내비둬요.
아이, 그래요. 뭐 왜 버리니까. 내 죽으면 다 버렸겠지 이제.
한 만져봐요, 어머니. 한번 들어봐봐요. 이제 들, 이, 이제 들겠는가?
아이고 이래 들고 뭐 일러 서도 뭐 할걸. <laughs> 일러 서도 뭐 해.
아이고, 이제는 일났어도.
그런데 그거 그 하루 세 번은 뭐 들고 댕겨야 되겠더라.
어르신은요, 언제 돌아가셨어요?
어. 이제 한 삼 년 전에, 예, 삼 년 전에 이제 돌아가셨어.
삼 년 전에요. 근데 어르신이 보니까 이 한문이나 이 글을, 예? 저 책 보니까, 그러니까요, 일을 안 하셨네요.
많이 알아요. 음, 아이고 일 안 했지. 일 안 해 내가 죽을 때를 먹었지요.
어머니요, 어머니 참 고우시네요.
야. 그래, 뭐 젊을 땐 곱다 소리 좀 들었지만 <laughs> 이제는 뭐 나도 구십이 나이 뭐. <laughs>
원래 아흔이시라요.
야.
이야. 박수 한번 치면서 아흔이십니다. 아흔. 야, 진짜. 박수 다 치고 있습니다, 우리가요, 어머니요.
아이고, 예.
예?
우리 딸이 다섯 명이래.
그러니까 봐라, 신발이 봐라. 이 여름에 엄마 더울까봐.
<laughs> 예.
통풍 잘 되는 신발, 양말도 봐라.
<laughs>
몽골도.
That should be me, lavishing you with ruby rings and diamonds too.
둘.
아, 칠남매, 칠남.
Sail across the ocean blue, making all of our dreams come
아이고, 그러면 어머니요. 그러면 옛날에 여기가 기와집이었네요, 어머니요. 예?
예, 개집 뜯고.
어머니 초가집에 안 살았네요.
초가집, 처음에는 초가집이지. 올 때는 아무것도 없어.
어?
올 때는 뭐, 저게, 동성서 살았다 이리 왔는데, 고향으로 온다고 이리 왔는데, 뭐, 밭 한마지기, 논 한마지기 이래 있었는데, 그러면 내가 죽게 살기로 해가지고 벌어서 땅을 많이 샀어.
예. 예. 어머니가요.
음, 야, 그랬대.
어머니요. 어르, 어르신은 글 쓰고 책 읽고 뭐 놀러 다니시고.
그럴 때, 이거, 놀러만 댕겼어요. 놀러만.
그러니까요. 일을 안 했는데 어머니가 우회가지고 뭘 해가지고 땅을 샀어요.
그래, 예. 뭐, 나무 일도 하고, 뭐, 내 일도 하고, 뭐, 막, 예, 야.
아, 일곱 명 놓고요. 그래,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어르신들 또 시어른들 또 밥상 이걸로 밥 차려야 되고, 예?
그래, 뭐, 딱, 음, 그냥,
또 우리 또 영감님 또 이 밥 차려야 되고, 그 아들 또 일곱 명.
제일 되고 막. 이거면.
아유,
그거 미기 살려나가 나무 하루는 얼마나 갔는데, 저 안산에 저 가서, 어, 나무 하루.
할머니가요? 할머니 나무하러 이 이거 지, 지게 지시고요?
아, 지게는 못 줘. 이래. 동으로 두 동을 맹글어 가지고, 한 동은 이고, 이 와서 이 강가 갖다 놓고, 또, 또 산에 가. 가서 또 한 동 더 이고, 강 건네와 건네다 놓고 또 강에 그 가서 또 이거 두, 두 <laughs> 그래 나무 해가지고 한, 한 동은 가리고 한 동은 떼고 <laughs> 그래 살았어요. <laughs> 손바닥심으로 했지 뭐요. 손 이 바닥심이라 자고 나면 그래도 멀쩡하고 또 자고 나면 멀쩡하고 그러지. 그리고 내주가 이렇게 뭐 아프더라고.
어머니요, 이래 봐가지고는 전혀 어머니는요 고생을 덜하고 부잣집에 부잣집 만한 년 같아요.
나만의 아니, 응?
어머니요, 어머니는 그러면 어르신하고 같이 살 때보다 지금이 더 편해요?
피나지요 뭐. 혼자 뭐 아무것도 그래서 사이면 피네요.
편해요?
예.
아이고, 이 어르신 들으시면 안 되는데.
왜?
그래도 어르신은 어머니와 같이 있을 때가 좋았을 낀데.
에이, 안 좋아요. 아이고, 왜 저 빠지고 해가지고 안 좋아. 이래
그 보, 어머니 보고는 싶어요.
안 보고 써요.
예?
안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요. 어머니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안 돼. 그래 내가 좀 독하지 뭐. 그래. 좀 독하면 뭐해 그래. 안 보고서.
안 보고 싶어요.
응.
그럼 어머니요, 그럼 어르신, 어르신을 위해서 기도도 하셨어요?
하지요.
그럼 지금 우리 네. 기도 한번 해요. 어르신을 위해서요.
몇 개도 할 줄 아니까 입만 꼭 다물고 있지.
해요. 그래도. 그래도 어머니 한번 기도 한번 해요.
<laughs> 내가 <laughs> 예, 어, 하늘에 계시기를 하나님 뒤로 갔는데 하늘에서 잘 계시고 있으소.
어르신. 예, 오늘, 오늘 잘 됐네요. 어르신 생각하면서. 예.
난도 이제 치, <laughs> 앞으로 얼마 있으면 예, 할바이한테 갑니다. 잘 계시소. <laughs>
그래도 어쨌거나 어머니요, 따님들이 그래도 참 수시로 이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가 봐요.
예, 예, 예.
예?
뭐, 뭔 것을 가면 어디든 놈 전화하라 하고 매일 하루 종일 몇 번씩 와요.
그러니까 집이 깨끗하잖아요. 그리고 저 뒤에 저 땅콩하고 이 땅콩은 어머니가 숨갔어요.
내가 하지요, 내가.
어머니 아직 아흔인데 아직까지 이 정도 일은 해요?
<laughs> 내 해만 하지, 이거는. 내 해만.
에이만.
나, 남의 거는 못 가고.
근데 어머니요, 뒤에, 뒤에도 보이 땅콩이고 여도 땅콩인데 와 땅콩만, 그걸 땅, 와 땅콩만 저래 해요.
요, 요 뒤에 또 있는 걸. 그렇게 내 쉬운 거 아니라고.
쉬워. 아, 땅콩이 쉬워요.
음. 쉽지요. 저래 심어놔 놓으면 올라오면 지대로 크지. 이제 내주 캘 때 가서 그만 뽑아 먹으면 돼. 너들 와 땅콩 뽑아 먹었나? 이렇게 하면 와서 빨갛.
아, 이 땅콩이, 땅콩이 제일 수월해요.
<laughs> 예.
그럼 어머니가 이 집에 와서 칠십 년 동안 살면서 제일로 기분이 좋았던 날은 언제가 제일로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아들 결혼시킬 때 제일 기분 좋지요.
일곱 명.
예. 막내는 시집을 보내고 나니까 오는데 서울서 했는데 오는데 차 참 많이 울었어.
아, 예. 차 안에서요.
응.
그럼 어머니요, 다른 자식들은 다 좋던데 막내는 와 그래 울었어요.
그래. 응. 그, 그렇대.
막내딸이 시집 가는데 막내딸이 어머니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응. 예, 이뻐.
그러니까요.
이뻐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요.
<laughs> 예.
그래도 어쨌거나 칠남매가 나가서 그렇게 이제 열심히 사는 모습 보니까
야, 야, 다 잘 살아.
어머니 지금 좋아요.
좋아요, 그럼. 우리 할바이가 복이 없지 뭐. 극하다 보면 세상 버리지 이게.
아, 와, 와 어르신이 복이 없어요.
어? 나는 복 없지. 일찍 죽어보이 저는 좋은 세, 이 좋은 세상에 하루라도 살아야 된다. 나는 하루라도 살라고 이렇게 행복하게 항상 웃어요. 진짜 행복해요.
행복해요.
우리 경우다가만 뭐 아줌마 오시니까 할매 오시니까 뭐 뭐 뭐 잘해주지. 그래 내가 어느 며느리 이렇게 밤 날 잘해줄로 난 우리 며느리들 최고다 이렇게 놓으면 저도 좋다고 뭐 뭐 웃고 그래.
동네 우리 아줌마들이 어머니 잘 됐네.
예, 예, 응, 응,
저 보고요. 우리 동네 며느리들 참 우리 우리들 저녁 이래 몇 년 동안 저녁을 이래 해주고 고맙다고 한마디 해요.
예, 예. 아유, 우리 동네 며느리들, 우리 손부, 뭐 전부 다 날 잘해줘서 내가 고맙고 감사합니다. <laughs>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음, 어머니 노래 잘하네요. <laughs> 도란도와 을밀대야.
그니까 머리 울미 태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